주민 여러분, 잘 지내셨슈? 농촌다움을 위해서 나라님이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디야. 왜 법을 맹들었을까? 농촌 살리자고 농촌 공간 재구조화 및 재생 지원에 관한 법을 만들었슈. 그동안 사업은 수백 개나 쏟아졌는디 따로국밥이고, 집 옆에 공장 축사 들어서고 동네 정비가 제대로 안 된 게 농촌이 점점 힘들어졌잖여. 그래서 이번에 우리 홍성군도 농촌 공간계획을 세우는 거유. 그 다음에 농림축산식품부와 농촌 협약을 맺게 되는데요. 농촌 협약으로 약속한 사업은 우리 지자체가 책임지고 하나하나 실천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마을 땅이랑 농촌 공간을 알맞게 쓰려고 요 특화지구란 것을 따로 정해서 제대로 관리한다고 하네요. 우리 마을 특성에 맞게 맞춰 제한하는 것인지 모을 건 모으고 지킬 건 지키고 안 되는 건 딱 못하게 하는 게 이 특화지구요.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도 살기 좋은 농촌 맹글려면 나라님이고 주민이고 다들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부터 머리 맞대야 하는겨. 자, 그러면 이 사업이 뭔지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우리 동네에 딱 맞는 사업을 야물딱지게 제안할 거 아니겠슈? 마을이 살기 좋아지려면 한 군데만 고쳐서는 안 되죠? 그래서 농촌 공간계획에서는 다양한 고민을 해요. 낡은 집이나 빈집, 공장, 축사 같은 걸 싹 정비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요. 여러분의 일상생활이 편리해지도록 교통이나 생활 서비스도 똑부러지게 지원한다네요. 농업은 물론 제조업, 서비스업까지 살려서 일자리를 키우고 농산물 가공, 관광 같은 새 소득도 만들 거예요. 쉼터는 농촌 경치와 환경을 지키고 골칫거리 시설은 정리해서 쾌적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래 삶터, 일터, 쉼터를 야무지게 갖고 가면 우리 마을이 더 멋지게 살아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계획을 더 잘하려면 이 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땅을 용도에 따라 구역을 나누는 거예요. 바로 농촌 특화지구인디 자세히 알아와요. 쉽게 말해 특별히 쓸 땅을 딱 정해가지고 따로 관리하는 건디, 특화지구를 설정하면 나라에도 우리 마을 발전 계획을 법적으로 알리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 지원 사업을 받을 때도 훨씬 유리하니 얼마나 든든하게요. 공장이나 축사는 한데 모아 정리해서 마을 풍경이랑 삶터를 보호하고, 산업시설은 한데 모아서 일할 자리는 늘리고 마을을 깔끔히 정비하는 거예요.
농산물 가공, 관광, 재생에너지 같은 것도 골고루 키우면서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세월 따라 지켜온 경치나 농업유산, 친환경 농사를 제대로 살려보자는 거예요. 자, 인자 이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겠죠? 이번 계획은 홍성군 전체를 잡는 뒤 우리 마을만의 특화지구를 잘 뽑아내려면 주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랑 협조가 꼭 필요해요. 오는 26년 4월 농촌 협약 체결을 목표로 사업이 착착 추진될 거예요. 함께 힘 보태주셔요.